충성! 안녕하십니까. 서울 재개발 확실한 지역만 알려준다. 재개발 폭격기 심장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부탁 하나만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십시오. 그럼 도림의 붐 시작합니다. 저는 노량진 뉴타운에 나와 있습니다. 노량진 뉴타운은 9,000세대 규모로 사업 추진 중입니다. 노량진 뉴타운은 뉴타운 사업 중에서 빠르게 개발 추진 구역으로서 노량진 자체가 노후도도 그렇고 위치상으로도 여의도 반포 사이에 있다 보니 개발 압력이 높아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도림동 또한 여의도와 노량진, 용산과 인접해 있다 보니 개발 압력이 높고 도림동, 장미마을 주변에도 정비사업을 안 하는 곳이 없을 정도로 개발의 의지와 열정이 높은 곳입니다. 또한 강남에서조차 꺼리는 수주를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1구역을 제외하고 8구역까지 시공사 수주 확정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도림동 또한 1구 시공사, 특히 삼성 래미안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 보니 개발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심장군이 이공수 불러서 탱크로 진두지휘하겠습니다. 특히 2구역에 나와 있는데 노량진 2구역 같은 경우 SK 에코플랜트가 시공하고 49층으로 용적률 413% 받았습니다. 2구역의 평당가는 6,800만원, 도림동과 5분 거리인 여의도는 평당 6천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반포의 래미안 원펜타스는 최고 35층으로 기본 84 타입이 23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 반포, 노량진, 여의도까지 평당 6천에서 7천만원을 형성하는 부촌이다 보니 도림동까지 화이트존으로서 개발이 된다면 부촌을 형성할 도시가 됩니다. 지금 이 구역을 마지막으로 2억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제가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는 확정입니다. 오늘 밤 최전방은 도림 아닙니까? 도림동 장미마을은 영등포역, 신도림역, 그리고 신풍역으로 둘러싸여 있는 위치로 이미 트리플 역세권이지만 장미마을을 끼고 개통 예정인 신안산선이 들어오게 되면서 4개의 역을 낀 초역세권이 됩니다. 서울 정비사업에서 역을 끼고 개발이 들어가는 곳은 못 찾을 뿐더러 4개의 역을 낀다는 것은 미래가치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특히 마포대교를 건너 용산이 있고 앞과 옆으로 반포, 노량진, 여의도까지 이건 하셔야 됩니다. 안 하신 분들만 후회하십니다. 도림동 노후도는 평균 80%로 노후가 많이 되어 개발을 안 할 수가 없는 동네인데 주민들의 의지 또한 좋아 현재 동의율 약 46%, 확보된 동의율까지 한다면 50% 중반대입니다. 도림동은 신속통합기획 사업으로 개발될 예정인데 이번 각하께서 신속통합 동의율 50에서 70%대인 구역은 가산점을 더욱 받도록 배려해 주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 신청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하셔야 현금 청산 안 당하니 하루빨리 알아보셔야 합니다. 조합원수 550명의 예상 세대수 최소 1772세대로 사업성이 서울 정비사업 중 5손가락 안에 드는 지역입니다. 진짜 이런 데 못 찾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매물을 찾으려 해도 없으실 겁니다. 도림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 다 같은 편 아닙니까? 여기가 마지막이니 하루빨리 선점하십시오.
도림동은 서남권 대개조의 모티브가 된 지역으로서 공간혁신구역으로 지정, 즉 화이트 사이트 도입이 된 지역입니다. 도심 내에 새로운 거점 조성이 필요한 지역에 지정하여 기존 토지에서는 불가능했던 혁신적인 공간을 만듭니다. 전농 14구역 업무 단지 라인이 이 사업으로 추진하는 사업성 좋은 제도 중 하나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우니 예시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공간혁신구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 도시혁신, 둘, 복합용도, 3, 입체복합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유사 사례로는 싱가포르 마리나베이입니다. 개발 사업자가 토지 용도를 민간이 제약 없이 자유롭게 결정하는 화이트존을 도입하여 노후된 항만 배후단지를 국제업무 관광 등 세계적인 단지로 개발했습니다. 두 번째 유사 사례로는 미국 보스턴과 런던의 킹스크로스역이 있습니다. 노후된 공업단지나 쇠퇴한 구도심 등을 직주근접 수요에 부응하는 업무, 상업, 문화, 주거의 밀집지역으로 전환시킵니다. 보스턴 사진을 보시면 항만, 물류, 창고 등을 주거, 업무, 공공문화, 공원으로 구성된 수변지역으로 재개발하였으며, 킹스크로스역 일대 또한 성범죄, 마약 등 쇠퇴한 항구도시에서 이제는 세계적으로 혁신적인 건축물이 들어오고 구글, 메타 등 글로벌 IT 기업들의 오피스 건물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시리즈물인 해리포터의 관광 사업으로서도 이 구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입지 조건이 우수함에도 각종 제한으로 활용을 못하는 곳을 제한을 완화함으로써 도로나 철도의 지하화 후 상부에는 복합개발과 더불어 주택, 청사, 종합의료시설 조성 등 기반시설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용산의 래미안 용산 센트럴 또한 집창촌이었던 일대가 교통의 요점인 용산역과 더불어 용산의 멋있는 아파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영등포구 또한 집창촌 개발과 서울 내에서 가장 넓은 중공업 부지가 개발되어 앞에 본보기의 마리나베이나 런던, 미국처럼 혁신적인 도시로 재개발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인간은 말입니다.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드해주길 바랍니다. 제가 리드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저는 제군들과 함께라 든든합니다. 증권가의 중심 여의도와 영등포를 의미하는 YBD라는 이름에 걸맞게 우리 도림동, 부촌으로서 성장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학군, 교통, 일자리, 한강변까지 한 번에 누리면서 한강변을 따라 노량진, 반포, 여의도, 용산의 생활권과 시세를 따라가 시세 차익 또한 높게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한강의 수요 또한 누리면서 랜드마크 아파트를 가지고 싶으시다면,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폭격 해주십시오. 이상 서울의 붐을 이끄는 리더 심장군이었습니다. 충성!